한번 이렇게 통증에 대한 것들을 쭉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아, 올해 한 바퀴 더 돌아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 몸에서 통증을 느낄 수 있는 것들, 어, 어떨 때 어떤 종류의 통증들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그런 것들 우리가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하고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머리에서 나타나는 통증 중에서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이에요. 뇌출혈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뇌출혈은 우리나라 말로는 중풍이라고 하죠. 중풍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혈관이 터지는 중풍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혈관이 막히는 중풍이 있습니다. 막히는 건 우리가 뇌경색이라고 부르죠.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뇌출혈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머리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입니다. 왜냐면은 머리에서 우리 몸에 있는 모든 부분의 어, 움직임을 담당을 하고 감각을 담는 모든 정보를 처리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머리가 아프면은 사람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해요. 머리가 계속 너무 오랫동안 아프다든지 아니면 너무 심하게 아프다 그러면은 어 이거 혹시 머릿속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그래서 어 이거 병원에 가서 사진을 찍어봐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것들을 이제 걱정을 하시는데요. 임상에서 보면은 어 정말 이거는 굳이 사진을 안 찍어봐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 너무 걱정스러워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고 오셨다는 분들이 많아요. 어 분명히 사진 찍어도 결과가 나타날 만한 그런 게 없는데도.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꼭 사진을 찍어봐야 되는 경우들, 어, 그리고 뇌출혈이 어떤 식으로 이제 나타나는지 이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뇌에서 출혈이 생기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외상을 당해서 꽝 어디 부딪히고 충격에 의해서 출혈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그런 충격 없이 그냥 자발적으로 출혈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혈압이 너무 높다든지 아니면 뇌동맥류 같은 이런 기저질환이 있다든지 이거에 의해서 이제 이 차적으로 출혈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머리 속 구조를 보면은 어, 우리 머리카락이 나는 두피 있죠. 두피 밑에 이제 두개골이 있어요. 자, 그 두개골 밑에 아주 딱딱한 경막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말 질겨요. 어, 그래서 이 경막 위쪽으로 출혈이 있느냐 아래쪽으로 출혈이 있느냐에 따라서 예후가 상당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경막 밑에는 이제 지주막이라는 게 있는데요. 지주라는 거는 거미줄이라는 뜻이에요. 거미줄처럼 혈관들이 얼기설기 엉켜 있습니다. 그래서 어, 뇌에 영양을 공급하는 혈관들은 이 지주막 아래쪽에 있고요. 그래서 이 지주막 아래쪽에서 출혈이 상당히 잘 발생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 밑에 이제 연질막 밑에 이제 뇌 실질이 있게 되죠. 자, 일단은 머리를 꽝 부딪혔을 때 이제 외상적으로 출혈이 생기는 경우들은요. 어, 일단은 두개골 위로 볼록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꽝 부딪히고 볼록 튀어나왔어. 그러면은 어, 이 혈, 이 두개골 위에 이제 피가 고인 거죠. 이런 경우는 이제 따주고, 어, 그거를 피를 좀 빨리 빼주고 이렇게 하면은, 어, 쉽게 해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막하고, 어, 요 뼈 사이에 경막 상에 이제 혈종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이 경우까지는 그렇게 크게 위험하지는 않은데 이제 위험한 거는 경막 하에 출혈이 생겼을 때예요. 그리고, 어, 지주막 밑에 이제 출혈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어, 뇌 실질 안에 혈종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는 응급이에요. 얼마나 빨리 병원에 도달하느냐에 따라서, 어, 마비, 후유증을 겪느냐 안 겪느냐, 혹은, 어, 생명을 구하느냐 안 구하느냐, 이게 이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우리가 뇌경색하고 좀 구별을 해봐야 되는데요. 출혈은 피가 터진 거죠. 그래서 훨씬 더 응급에 속하게 됩니다. 아, 뇌경색은 혈관이 점점 막혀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혈전에 의해서 콱 막히면은 이제 피가 통하지 않는 부위에 어, 이런 뇌세포들이 괴사가 되는 그런 게 이제 뇌경색이고요. 뇌경색은 그래도 좀 전조가 있어요. 혈관이 좁아지기 시작하면서 어, 조금씩 뭔가 이렇게 어, 시야가 한 번씩 뭐 두 개로 보였다가 괜찮아진다든지 한 번씩 심하게 어지러웠다가 또 괜찮아진다든지 이게 계속 반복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발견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전조가 있을 때 미리 어, 좀 이상한 게 아닌가 병원에 찾아서 발견한, 미리 발견하는 경우들이 많지만 이 출혈은 어, 그런 전조가 없이 어느 날 갑작스럽게 발견이, 발병이 돼요. 그래서 얼마나 빨리 어, 병원에 도달하느냐가 이제 어, 나머지를 좌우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외상에 의해서 뇌출혈이 생기는 경우는 거의 대부분 어, 부딪혔을 때요. 뭐 노인들 같은 경우 침대에서 떨어진다든지 뭐 교통사고를 당한다든지 누구한테 두드려 맞는다든지 부딪힌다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생기게 되고요. 일단 급성에 속하는 거는 경막 하혈종이에요. 경막 아래 이제 피가 고이게 되니까 뇌를 한쪽으로 점점 밀어가기 시작합니다. 수분 이내에 통증이 엄청나게 증가가 되면서 증상들이 아주 빠르게 그렇게 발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위험한 거는 조금 더 깊숙이 출혈이 생길수록 뇌실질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기 때문에 훨씬 더 위험한데요. 뇌동맥류 같은 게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뇌 안에 이렇게 풍선처럼 혈관이 부풀어서 이게 점점 점점 부풀다가 어느 순간 풍선이 터지듯이 빵 하고 터져버려요. 그래서 이게 지주막 안에서 터져가지고 지주막 아래 보이는 경우들이 있고, 뇌실질 안에서 터져서 뇌실질 안에 이제 보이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이거는 훨씬 더 응급에 속해요. 어, 일단은 뇌 동맥류가 자랄 때 마치 뇌종양처럼 이렇게 두통이 혹은 어지러움이 점차 점차 조금씩 조금씩 증가되는 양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 있어서 병원에 찾았다가 이제 엠알에이 같은 거를 해보고 미리 발견을 하고 결찰술을 하고 해서 어, 생명을 구하는 경우들도 미리 이제 예방을 하는 경우들도 있기는 한데요. 어, 그러기 전에 어, 이거를 전혀 아무 전조가 없이 그냥 터지는 경우들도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일단은 풍선이 부풀잖아요. 어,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혈액이 원활하게 잘 순환이 안 되는 분들에 속하게 됩니다. 어, 보통 보면은 좀 너무 과식을 한다든지 그래서 만성적으로 계속 체해 있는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속을 좀 편안하게 만들고, 어, 좀 순환이 잘 되게 만들고 혈액을 평소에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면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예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외부에서 부딪히는 게 아니라 내부에서 이제 터지는 경우 이런 동맥류라든지 고혈압성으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래서 이 실질 안에서 출혈이 되기도 하고 혹은 이런 데서 이제 출혈이 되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먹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느 부위에 문제가 생겨서 어떤 뇌세포가 기능을 잃느냐에 따라서 증상은 상당히 천차만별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일단은 이제 요거 몇 가지만 기억을 해두세요. 내가 두통을 경험을 했는데 어느 날 급작스럽게 아픈데 이게 평생 동안 내가 처음으로 경험을 해보는 엄청난 통증이에요. 이 뇌 안에서 출혈이 생겼을 때의 통증은요, 마치 도끼로 머리를 찍어내리는 것처럼 아프다고 표현한다든지, 자다가 깜짝 놀라서 깨요. 머리가 뭘로 꽝 두드려 맞은 것처럼 평생 처음 경험하는 그런 통증으로 호소를 합니다. 그리고 아주 빠른 시간, 수분 이내에 갑자기 좀 뭐가 어눌해진다든지 시야가 어, 제대로 보이질 않는다든지 어, 팔다리를 놀리는 게 좀 이상하다든지 그럴 때는 일 분도 지체하지 마시고요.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을 청하세요. 절대로 혼자서 어, 전화번호 다이얼 누르고 이렇게 할 여유가 없어요. 어, 주변 사람 누구한테든지 어, 빨리 이렇게 도움을 청하셔가지고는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자, 주로 이제 어, 머리 안에 압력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어, 두통도 아주 심하게 나타나지만 막 토하기 시작을 해요. 압력이 증가를 하면서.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흔하게 나타나는 게 어지럼증인데, 우리가 흔히 이제 평상시에 어지러운 거는 뭐 좀 이렇게 빙빙 돈다든지 약간 이렇게 균형을 잡기 어렵다든지 이런 종류의 어지럼증이에요. 근데 중추성 어지럼증은 이런 말초성 어지럼증하고 전혀 다릅니다. 어, 중추성 어지럼증은요, 어, 거의 내가 어, 말초성 어지럼증 그래도 벽을 잡고 내가 걸을 수는 있어요. 아무리 어지러워도. 근데 이 중추성 어지럼증은 내가 벽을 잡고도 전혀 걷지를 못해요. 균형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지럼증을 경험을 한다 그러면 지체 없이 병, 응급실로 가셔야 되고요. 어, 두통 중에서 꼭 병원에 가봐야 되는 몇 가지 종류의 두통들이 있어요. 이것들을 좀 구별을 하시고요. 어, 번개가 친 것 같은 어느 날 난생 처음 경험해보는 이런 통증을 느꼈다. 그럴 때는 어, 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고요. 오십 세 이후에 두통이 시작이 됐어요. 어릴 때는 어, 두통이 전혀 없다가 그럴 때는 한 번 정도 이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고요. 머리를 어디 심하게 부딪힌 이후에 갑자기 두통이 점차 점차 이제 증가되는 양상으로 나타난다. 그때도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뭐 기침이나 운동이나 아, 갑작스러운 운동을 한 다음에 그 뒤에 갑자기 극렬하게 이제 두통을 나타내는데, 두통과 함께 뒷목이 너무나 뻣뻣해지고 어, 내가 고개를 제대로 어, 이렇게 수그리지도 못할 정도, 고개를 숙이면 뇌내 압력이 더 증가가 되기 때문에 어, 그러지 못할 정도의 두통이 느껴진다. 그럴 때는 검사를 한번 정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자, 그 외의 두통은 어디 가면은 되죠?
어깨동무한의원.
자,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깨동무?
난생 처음 경험해보는 두통이 수분 이내에 아주 빠르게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어, 말하는 게 좀 어눌해지거나 아니면 물건이 두 개로 보이거나 아니면은 어, 팔다리를 놀리는 게 조금 이상하게 어줍어진다든지 균형 잡기가 어려워진다든지 할 때는 어디로 가요?
병원에 가야
응급실로 가야 돼요. 그냥 병원도 아니고 어, 그때는 앰뷸런스 불러가지고 일일구 불러서 바로 병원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은 두통들은 어디 가서 해결을 해요?
어깨동무?
네, 네. 아유, 네. 제일 연세 많으신 분이 가장 어, 똑똑하십니다. <laughs> 네, 어, 정답을 맞추셨고요. 저희가 날마다 알려드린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유지하는데 또 여러분들 주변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